트랜스젠더 방송인 하리수가 유튜브 프로그램에 출연해 근황을 공개했다. 하리수는 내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이 거짓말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난 귀신을 너무 많이 봤고 열일곱 살 때 트랜스젠더를 하기로 결심한 뒤 가위도 많이 눌렸다고 털어놨다. 그리고 예전에 일본 히메지에서 육 개월 정도 일을 한 적이 있다고 밝히면서 삼십육 년 만에 폭설이 내린 적이 있었는데 당시 택시가 안 잡혀서 다들 걸어서 이동했었고 작은 신사 같은 곳을 지날 때 일행들은 눈도 보고 너무 좋다고 들떠 있었지만 나는 뭐에 홀린 듯이 좋긴 뭐가 좋냐고 지금 천지개벽 날 것 같다고 말을 했었는데 그 이야기를 하고 여섯 시간 후에 지진이 났었고 히메지 바로 옆에 고베가 있는데 바로 그게 고베 대지진이었다며 당시 정말 많은 분들이 떠나셨다고 말하면서 그래서 내가 약간 신기가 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고 어떨 땐 사람을 보면 점사가 보일 때도 있다고 고백하기도 했다. 한편 하리수는 이천육 년 십일월 사 세 연하의 가수 미키정과 결혼식을 올렸는데 이천십칠 년 오월 협의 이혼을 했고 이혼 사유는 경제적 어려움과 성격 차이라고 알려졌다.